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그리스도의 능력과 향기가 든든한 교회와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진실되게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오 절을 통해서 성령으로 거듭난 삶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뜨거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은 병 고치기 위해서, 축복받기 위해서, 사업 잘 되기 위해서, 자손이 잘 되기 위해서, 그것은 부수적인 것은 구하지 않아도 따라오는 것이고, 목적이 뭡니까? 예수 믿는 목적이 영생, 천국, 구원 얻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성경 육십육 권 전체의 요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구원은 예수를 믿어야 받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가정스럽게 입술로만 믿지 않습니다. 절대로 머리로만 믿지 않습니다. 가슴이 뜨겁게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받아 거듭난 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누구든지 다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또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 뜻대로 살게 돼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즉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어떤 상황에 부닥쳐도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다. 즉 교회 오래 다녔다고 천국 절대로 가는 게 아니다. 다만 아버지 뜻대로 사는 자가 천국에 간다고 분명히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와 감사와 찬양이 또 기뻐하는 삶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그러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되느니라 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된다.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받아 체험적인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시면 니고데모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니고데모는 율법사입니다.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는 뭐 성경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야 네가 천국 간다, 이렇게 책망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거듭난 삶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 믿는 목적은 성령 충만해서 거듭나서 천국 가는 거, 예수를 옳게 믿어서 천국 가는 거, 이것이 오늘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성령 충만에 대해서 먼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성령님에 대해서 명칭들이 있어요. 여러분, 특별히 성령에 대해서 상징적인 의미도 많이 돼 있잖아요. 비둘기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뭐 기름 같은 성령 등등 표현이 많이 있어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성령에 대해서 그 명칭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양자의 영이라고 불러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하나는 그리스도의 영이라고도 불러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불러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성결의 영이라고도 불러요. 그게 로마서 일 장 사 절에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성령님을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보니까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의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제대로 알고 신앙생활을 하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 성령을 생명의 성령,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아들의 영이라고도 부르지요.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또 그것뿐 아니라 영광의 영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을 뭐라고 해요? 보혜사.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면요, 이 보혜사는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리키시고 돕고 또 우리를 변호해주고 지켜주고, 이게 바로 보혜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납시다 그럴 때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고, 성자 하나님을 구세주로 만나고, 성령 하나님을 보혜사로 만나자는 것입니다. 또 성령님을 영원하신 성령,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또 살리는 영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마귀 사탄은 죽이는 영이지만 세상의 영은 우리를 달콤한 것만 빼먹고 죽이지만 성령님은 우리를 잘못했을 때 책망하고 바르게 가르쳐서 우리를 살리는 영인 줄로 믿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렇게 강조하는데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결박이 두렵지 않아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또 대적이 침범해 와도 두렵지가 않아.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군중들이 쳐들어와도 두렵지가 않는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육 절. 또 죽음이 두렵지 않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또 부족함이 두렵지가 않아. 빌립보 사 장 십이 절. 또 심판이 두렵지 않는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 말씀. 죄악이 두렵지 않아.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환경이 두렵지 않아요. 또 이것도 성경에 왜 가르쳐 줬느냐? 성경을 잘 보시면요, 성령님이 내게 임하시면 권능을 주거든요. 이 권능은 마귀, 사탄, 질병, 가난마귀, 실패마귀, 낙심마귀 뭐 이런 게 다 몰아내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에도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외칠 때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다. 너 모세를 봤지 않니? 네 스승 홍해바다를 갈랐지 않니? 하늘에서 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준 거 보지 않았니? 샘물이 터져나온 거 보지 않았니? 그와 같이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없이 담대하게 나아가니까 요단강이 갈라지고 아이성이 점령되고 오랑캐들이 때려 부서지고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불편하고 혼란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세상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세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체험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는 길, 여호와가 성령님을 통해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담대함을 주시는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위협이 와도 두렵지가 않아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살아야지 세상의 권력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너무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마귀, 사탄, 귀신이 쳐들어와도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제가 이렇게 부흥회를 가다 보면 여러 가지 질병에 걸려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간절히 기도해서 암도 고치고 뭐 다리도 펴지고 이런 사람들 많지만 어떤 분은 기도해도 안 되는 분이 있어요. 왜 그러느냐, 막 발작을 하고 막 그러는데 그건 귀신 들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하고 명령 한마디 하니까 거품을 품고 다 도망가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귀신에 사로잡혀서 힘들어하는 사람들 많아요. 자, 어떤 자기의 부주의로 실수로 망하고 실패한 사람도 있지만 귀신이 장난해갖고 사탄이 장난해가지고 사업을 망하게 하고 막 이런 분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건 다 물리치셔야 돼요. 성령에 충만해야 돼요. 그분이 나를 도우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연약함이 있어도 두렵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하라고 그랬는데, 첫째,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또 두 번째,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게 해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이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바로 보게 해줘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또 성령께서 택한 백성들을 거듭나게 해주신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성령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받았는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들은 예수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성령을 보내줄 테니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보내주겠다 약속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그 약속을 믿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저녁 기도에 힘썼어요. 다락방에 모였고 기도에 힘썼다는 사실. 여러분, 성전에 모이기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여서 몸과 마음과 생명을 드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드리라. 잠언서 팔 장 십칠 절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게 해주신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보면 모이기를 폐하거나 습관화하지 말라. 교회도 습관적으로 나오지 말고 간절하게 진실로 사모하고 나오라. 그런 자를 어떻게 해주신다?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에 보니까요, 스가랴는 나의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동안에는, 즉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시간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고 자나깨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 시간에는 절대로 방해꾼이 없어요. 그 시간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모인 곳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모이기에 힘썼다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모여가지고 잡담한 게 아니에요. 쑥덕거리지 않았어요. 모여서 비판하지 않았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더라. 이렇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그랬더니 성령님이 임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이 절로 사 절에 불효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확 임하니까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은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 받은 비결입니다. 또 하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성령을 어떻게 받았는가 성경을 통해서 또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줍니다. 자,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간절히 받았다고 했어요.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 그 다음에 성령 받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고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에 말합니다. 그리고 안수를 받는데 성령이 임했어요. 주의 종이 안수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다고 사도행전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고넬료의 가정 잘 아실 거예요. 백부장입니다. 권세가 있는 자예요. 근데 고넬료의 가정에 성령 충만함이 임했어요. 어떻게 임했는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은 어떻게 해서 성령 받았을까? 그 가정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 절이에요. 성경에 보면요, 제삼 시, 제육 시, 제구 시 이렇게 정해놓고 기도했어요. 특별히 새벽 기도가 다섯 시 반 정해놓고 늘 나오잖아요. 정하지 않고 시간 나면 열심히 기도 많이 할게요 하는 사람 치고 내가 기도하는 사람 거의 못 봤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자기 할 일 다 하고 못해요. 아무리 힘들어도 저희 교회도 저녁에 보면 여기저기에서 기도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 시간을 딱 정해놓고 자기 일터에서 일이 끝난 다음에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대로 기도하는 시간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 다음에 주의 종 사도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들었다는 거 너무 중요해요. 사도행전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 베드로는요, 과거의 직분이 뭐예요? 과거의 직업이 뭐예요? 어부요, 어부. 그런데 고넬료는 백부장이에요. 권력 있는 자예요. 그런데 주의 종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하지 않아서 주의 종으로 섬겼어요. 그래서 주의 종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 마음문 열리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그 말씀 들을 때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했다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을 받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 예배 드리는 것도요, 그냥 앉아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자세로 할까? 성경을 보면 은혜 받은 사람들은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신 약속을 절대적으로 믿었고 기다리는 자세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죄사함을 얻어야 성령이 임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베드로가 이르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기의 잘못을 뉘우칠 줄 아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그 사명을 가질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때 성령의 충만함이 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떤 삶으로 살아가게 되느냐는 것입니다. 첫째, 권능을 받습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게 된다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그것뿐입니까? 성령 충만하면 서로 돕는 사랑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바란스를 맞춰가면서 호흡을 맞춰가면서 사랑. 우리 찬양대 얼마나 찬양이 뜨거워요. 나는요, 각 전 세계 부흥회를 다니지만 그 성가대 중에 우리 교회 찬양대처럼 뜨거운 은혜로운 찬양 제가 들어본 적이 기억이 안 나요. 예, 없다고는 안 했어요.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뜨거워. 서로가 소프라노, 테너, 베이스, 알토 이렇게 서로 하모니가 이루어지잖아요. 그걸 잘 맞춰가니까 은혜로운 찬양이 되는 거예요. 서로 서로 돕는 사랑의 삶이라는 것이 뭘까? 서로를 위해 기다릴 줄 아는 삶이에요. 내가 꾀꼬리같이 탁 튀어나오지 않고 기다렸다가 보조를 맞춰서, 우리는 때때로 서로 돕기 위해서 기다릴 줄 아는 신앙이 중요합니다. 산 위에서 기다리면 우리와 함께 내려올 수가 있고, 강가에서 기다리면 다 같이 건너갈 수가 있고, 식탁에서 기다리면 다, 다 같이 맛있게 음식을 먹을 수가 있고, 애로운 노래도 기다리면 다 함께 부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참고 기다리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다려주지 않는 것이 시간이라면 기다릴 수 없는 것은 우리 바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없이 기다려주는 그 사람은 언제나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몸에 또 행실을 죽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성령 충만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의와 평강, 희락의 삶을 성령을 통해서 살게 해준다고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말했고, 성령으로 심는 삶을 또 살게 해줘요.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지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은사가 나타나서 힘있고 능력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해 줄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또 성령 충만하면 예수님만 높이는 삶을 살아가요. 보면 자기만 높이려고 그러고 자기만 목에 힘주고 그런 사람 다 실패해요. 자만하지 마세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 안 돼, 능으로 안 돼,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된다고 그랬어요. 늘 하나님만 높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성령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과 세상의 영을 구별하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딱 보면 저 사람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 사람 같고, 어떻게 보면 안 믿는 사람 같고, 신앙생활을 뭐 삼십 년 오십 년 했다는데 그렇게 달라져 구분되더라고요. 저 사람 어떻게 보면 천국에서 만날 수 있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천국에서 절대로 못 만날 것 같고. 여러분 아셔야 돼요. 저 사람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자 같고, 어떻게 보면 마귀의 영에 붙잡힌 것 같고. 여러분, 성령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첫째, 성령의 역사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찾아봐야 됩니다. 아홉 가지 은사가 나타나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니까. 또 아홉 가지 은사를 통해서 아홉 가지의 열매가 맺어요. 사랑, 희락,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그런데 세상의 영, 마귀의 역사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악한 일이 생겨요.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만 마귀는 불안, 초조, 근심, 걱정, 낙심, 공포를 줍니다. 성령님은 쓴 것으로 와서 단 것을 주는 살리는 영이지만 마귀는 단 것으로 접근해가지고 쓴 것으로 주는 죽이는 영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 분별 잘하는 성도가 되어서 마귀의 꼬임에 절대로 빠지지 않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 오실 날 가까운 말세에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믿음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마귀를 물리치고 미혹의 영에 빠지지 말고 주님 오실 때에 면류관을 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